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토요일 가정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95장입니다. 나 맡은 본분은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며 영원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받게 하소서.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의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17장 12절로 13절부터 18장 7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17장 12절부터 18장 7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구약성경 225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성경 225페이지에 기록되어 있는 민수기 17장 12절부터 18장 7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18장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네 형제 레위 지파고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안에 있을 때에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인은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 곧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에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세상살이에서 얼마나 고생 많으셨습니까? 하나님께 주신 일터와 가정과 범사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처럼 건강하게 여기까지 오게 하시고 또 내일 주일 예배를 은혜롭게 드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오랜만에 이제 민수기로 돌아왔습니다. 그동안에 성령 강림 주일 맞이해서 지금까지 성령님에 대한 은혜를 나누었고요. 또 계속 더 하고 싶지만 우리가 또 민수기가 기다리고 계니까 모세 선생님 기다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다시 이제 민수기로 돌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민수기는 제가 누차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을 거쳐서 광야를 향해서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 가는 여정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들은 출발하기 전에 백성들 계수했습니다. 60만 3,550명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제 광야를 가는 동안에 시내산과 그렇죠. 시내산과 그 다음에 바란 광야와 그 다음에 이제 요단 동편 이 세 군데만 민수기 중점입니다. 민수기 경혈이라고 그랬죠. 시내산에서 가나안 땅 출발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계수했습니다. 유월절 지켰습니다. 바란 광야에서 이제 가나안 땅을 이제 들어가라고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자 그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 정탐하고 그 뒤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신명기 1장에 나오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정탐하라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는 가나안 땅 들어가라. 내가 다 준비해 놓았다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 아닙니다. 우린 가서 정탐해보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탐꾼 12족장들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가서 40일간 정탐하고 왔습니다. 돌아서 하는 말이 우린 절대 그 땅 못 들어갑니다. 산은 험하고 성은 높고 백성들 네필 후손 거인들이 지켰습니다. 우리는 못 들어갑니다. 마치 그들과 우리를 비교하니까 메뚜기 같습니다. 라고 메뚜기 컴플렉스 해줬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밤새껏 울면서 불면서 모세야 모세야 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서 우리 죽게 하느냐. 차라리 우리 모세를 폐하고 다른 장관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 갈렙 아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 허락하시면 우리 그 땅 들어갈 수 있다. 그들 겁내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도 백성은 계속 원망 불평하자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내 말이 들린 대로 시행하겠다 해서 가나안 땅에 다 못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거기서 계속 불평이 나오죠. 그래서 모세와 아론, 모세를 불평합니다. 아론 불평합니다. 하나님께 그래서 그들 이제 아론의 모세와 아론이 통해서 그들을 하나님께 징계하십니다. 그래서 모세를 대항하는 자를 죽이고 또 아론 대항하는 자를 이제 죽이고 또 백성 많이 불반한 자를 이제 그 전염병으로 14,700명 죽이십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정신 났습니다. 그럼 우리 다 죽겠다. 우리 망했다 하면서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거기부터 시작됩니다. 그들은 즉 우리는 아직도 바란 광야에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파란 광야에 있습니다. 40년을 먹고 싸다 죽는 인생이 됐습니다. 자, 천국에 대한 소망, 가나안 땅의 소망, 하나님 나라 확장에 대한, 하나님 나라 건설에 대한 소망 잃어버리니까 그들은 먹고 살다 죽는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그렇게 살면 안 되겠죠. 이제 17장 12, 13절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가는 자는 다 참하다 다 죽임당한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해야 합니까? 그래서 질문합니다. 우리가 망해야 합니까? 어쩌면 구원받습니까? 우리가 다 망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구원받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6장에 보니까 사도 바울 일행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들인 여종을 치료해 두었더니 여종이 이제 귀신이 나감으로 점이 안 되니까 자기 수입이 끊어진 상인들이 고발했습니다. 그래서 감옥 갇혀 있을 때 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 그 찬양 들으시고 옥문 열어볼 때 간수가 자기 이제 죽을 줄 알고 있다가 간수 바울이 말합니다. 우리 여기 있다. 자결하지 말아라 하죠. 그때 간수가 말합니다. 부들부들 떨면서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하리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 얻습니까? 어떻게 구원 얻습니까? 이것은 간수의 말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 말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것인가? 내가 착한 일을 할 것인가? 많이 배울 것인가? 선행을 많이 할 것인가? 아니면 공부를 많이 할 것인가? 하면 능력 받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까? 모든 사람의 질문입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유명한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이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어떻게 망하십니까? 어떻게 하면 구원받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질문이 대단히 중요한 질문. 어떻게 하면 구원받습니까? 두 번째, 그래서 하나님 그래서 이들에 대한 질문에 하나님께서 대책을 세우십니다. 바로 성소에 대한 그리고 제사장에 대한 직책을 주십니다. 18장 1절 보시죠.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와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네 형제 레위 지파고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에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인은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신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자기 직무를 다하라. 직무를 다하라. 레위인은 레위인대로, 제사장은 제사장대로 자기에게 주어진 직분 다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죽지 않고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주님께 주신 직분이 있습니다. 저는 목사라는 직분 받았습니다. 어느 분은 성도, 어느 분은 집사, 어느 분은 권사, 이런 직분을 받았습니다. 그 직분을 잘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린 일입니다. 그것이 내가 살 길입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 주셨죠. 선물. 선물 주셨습니다. 그렇죠? 그 선물이 있습니다. 자, 6절 7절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죄인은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하나님은 성도에게 선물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선물 잘 감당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선물.
선물 주셨습니다. 그 선물 잘 감당해야 됩니다. 제사장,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는 레위인을 선물로 주어서 성막의 일을 잘 감당토록 했습니다. 또 제사장은 하나님이 제사장 직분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 일 잘 감당해야 됩니다. 이것을 좀 확대하면 하나님께서는 목사에게 교회 성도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 성도를 잘 섬겨야 됩니다. 하나님 파주에 수백 개 교회가 있고 금촌에 수십 개 교회가 있지만 여러분을 새물결 교회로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새물결 교회에 보내주셔서 선물로 보내주셔서 여기서 하나님을 잘 믿음으로 상급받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재수 없어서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오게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밀한 인도할 줄 믿습니다. 천지 마음을 다 창조하시고 사람의 미래, 과거에 이제 모든 걸 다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가장 맞는 교회를 가장 맞는 사람에게 이 자리에 우리를 보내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이처럼 새물결 교회 오셔서 최선 다해서 섬겨준 것 정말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저도 최선 다해서 여러분 섬기겠습니다. 또 제사장 직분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목사의 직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물로 주셔서 하나님께 상급받을 수 있는 귀한 직책을 주셨으니 그 주신 선물을 감사하면서 최선 다해서 성실하게 수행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를 놀라운 은혜 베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번 주에 목사님 네 분을 만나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참 은혜 받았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다 나는 도저히 내가 지금도 내가 도저히 목사 될 생각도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내가 목사가 되어서 여기까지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분은 아나운서, 어느 분은 아주 유명한 홍보 요원, 어느 분은 또 자동차 판매원, 어느 분은 또 교사, 하여튼 여러 직종이 다양했지만 그러나 그때는 전혀 목사 될 생각하지 않았었는데 근데 정신 차려보니까 목사가 되어 있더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 귀하게 여겨서 목사는 고귀한 직책을 주었으니 잘 감당해서 감사하면서 살자고 서로 웃고 얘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 우리 직책입니다. 직분입니다. 현재 위치입니다. 늘 불평하지 말고 감사하면서 살아갈 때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감사를 받으시고 더 큰 것으로, 더 큰 은혜로 감사 제목을 줄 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아, 불평하지 말아라. 너희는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선물 받지 않느냐. 보통 사람은 성전 성막 가까이 오면 죽지만 너희는 성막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이 거하신, 하나님 계신 성전에서 일하지 않느냐. 거룩한 성물 만지지 않느냐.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 그는 선물이다. 제사장들아, 너희가 잘나서 제사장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선물이다. 그러니 제사장 잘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에베소장 8절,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선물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은 것도, 믿게 된 것도 내가 믿고 싶어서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셔서 믿음을 주셔서 예수를 믿게 한 귀한 선물 때문에 예수 믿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교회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직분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거기에 감사하면서 최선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 주님께 돌려드립니다. 모든 사람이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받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망하지 않고 지옥 가지 않고 구원받을까? 그렇게 질문합니다. 그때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받으리라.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어야 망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어야 지옥 가지 않습니다. 예수 믿어야 천국 가서 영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겐 귀한 직분이 있습니다. 내게 주신 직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 주신 선물 잘 가면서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내가 받은 선물 하찮게 여기지 말고 남이 받은 선물 커 보이지 않고 내게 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면서 살아간 여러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 돌립니다. 오늘 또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 지내게 하셨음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저에게는 코로나 백신 맞고 이렇게 무탈하게 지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어서 날마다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귀한 선물 주셨사오니 그 선물 잘 활용하고 간직하고 또 사용해서 많은 생명 구원한 데 주님의 주신 직분 잘 감당한 데 귀하게 쓰임받도록 도와주옵소서. 새물결 성도들, 이 방송 청취자들 한 주간 동안 수고 많이 했습니다. 오늘 밤에 편안한 가운데 푹 잠자게 하시고 내일 건강한 모습으로 아버지 앞에 나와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거룩한 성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또 가정예배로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이제 가정예배로 매일매일 승리할 때 승리가 쌓이고 예배가 쌓이고 기도가 쌓일 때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선물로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 아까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내일 예배를 기도합시다. 내일 거룩한 주일 예배 드릴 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성령으로 주신 말씀을 잘 아멘으로 받도록 도와주옵시며 큰 은혜가 임하는 시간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은 왕 되시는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내 아버지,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다가 이처럼 주일 맞이해서 토요일 가정예배 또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일 선포될 말씀을 준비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 말씀 속에 강하고 뜨겁게 은혜스럽게 역사하셔서 참석한 모든 성도가 주님을 만나는 감격적인 예배 되도록 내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는 예배 되도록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주신 모든 걸 선물입니다. 그 선물 잘 감사하고 잘 감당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백성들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예배를 준비하고 최선 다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린 예배가 거룩한 산제사가 드리는 아름다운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하나님 여호와의 영으로 그리스도의 영으로 임재하셔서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거룩한 은혜를 체험하는 복된 주일 되도록 역사하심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주일날 성전에 뵙겠습니다. 아멘.